꽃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여기 또 대구 동구에 있는 예쁜제라늄 농장에 와 있습니다. 어제 오늘 좀 비가 와요. 근데 지금은 이제 비가 좀 그쳤어요. 또 일찍 제가 여기 농장에 왔는데요. 오늘 또 이제 그 여섯 개들이 제라늄을 이렇게 사장님이 이렇게 세팅을 해 주셨어요. 6개들이 원래 가격은 이제 얘네들이 15,000원짜리로 해서 원래 가격은 한 9만원 좀 넘는다 해요. 9만원 이상 하는데 50% 아주 파격 할인가 해갖고 한 개에 그냥 한 뭐 7,500원 이렇게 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6개에 45,000원, 6개에 45,000원인데 이제 택배비 5,000원 넣어서 6개들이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에 이렇게 책정을 해 주셨어요. 이제 5월 말일이잖아요, 지금. 제라늄들이 그래요. 이 초보자님도 그렇고 이제 제라늄들을 우리가 몇 년 키웠잖아요. 제라늄들이 이제 여름만 되면 이제 힘겹다, 힘들다 이러는데, 사실 뭐 우리 한국은 사계절이 있지만 유럽인 나라들은 항상 그냥 사계절이 항상 똑같은 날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날씨에 이 제라늄 환경만 맞춰주면 사실은 두려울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6월 달부터 6월 달까지는 진짜 꽃을 막 피워준다고 해요. 그래도 6월 달까지는 꽃을 피워준다 하는데, 이제 그래도 7월, 8월 뭐 중순까지는 주춤하는데, 그래도 환경만 맞게 해주면은 유럽 날씨처럼 선선한 그런 환경만 맞춰주면은 그래도 꽃손인 우리 꽃님들은 여름에도 꽃을 피워준다고 하니까요. 우리 꽃님들 너무 여름이 온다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햇볕이 반근을 뭐 햇살 좀 받으면서 좀 선선한 곳에 제라늄들을 두고 키우시면 무난하게 여름도 잘 날 거고요. 뭐 에어컨 거실에는 에어컨도 좀 틀어주고 한낮에는 또 이제 제가 저번 영상도 이야기했지만 서큘레이터 선풍기, 우리 꽃님들 진짜 베란다에 막 선풍기 2대씩 돌려주거든요, 한낮에. 그렇게 정성을 들이면, 사랑과 정성을 들이면 예쁜 꽃을, 사실은 이 제라늄이 사계절 다 본다는 꽃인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여름이 너무 고온 다습하니까 한 달 반, 뭐 크게는 두 달간은 꽃이 주춤하다 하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 고수님들은 피우는 꽃님들은 또 잘 피워요. 그래 이제 저는 이제 5월 또 말일이고 우리 제라늄 농장도 물량을 좀 빼야 되고, 또 우리 꽃님들도 싸게 또 이 시기에 50% 할인가로 싸게 구매를 하셔서 예쁜 또 제라늄 꽃 보시라고 제가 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 보아요. 그리고 이제 그 진짜 이 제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전 세계인들이 전 세계적으로 유럽 매니아들이 아주 제일 그 유럽 제라늄 매니아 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아주 제일 아주 선호하는 그 세계적으로 선호하는 꽃이 1위가, 가드너님이 선호하는 꽃이 1위가 아주 당당하게 뭐 제라늄 꽃이 1위, 제일 좋아하는 꽃이 1위라고 제라늄 꽃을 그렇게 뽑았다고 해요. 제라늄 같이 진짜 뭐 사철 피운다 하니 이런 꽃이 어디 있습니까? 여름에는 뭐 제라늄 꽃만이 아니에요. 다른 야생화 뭐 다른 꽃들도 여름에 다 힘들어 합니다. 그때만 이제 조심해서 이제 진짜 뭐 이제 덜 보내느냐, 그 차이거든요. 뭐 한두 개 보내든 뭐 두세 개 보내든 이제 덜 보내기, 그게 관건입니다. 그래도 또 찬바람만 살 나면은 또 예쁜 꽃을 피워주니까 제라늄만한 꽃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좀 또 제라늄을 많이 좋아하고 꽃도 예쁘고, 그래서 또 이제 5월에 마지막, 5월에 이제 마지막 이렇게 제라늄 농장에 와서 이렇게 6개들이 45,000원인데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 이렇게 책정을 해 주셨어요. 농가도 또 인건비에 뭐 전기세 뭐 들어가는 게 많잖아요. 농가도 이렇게 또 파격 50% 이렇게 15,000원 이상 가는 거 이렇게 또 우리 제라늄 사장님은 요 얘네들 꽃을 다 봤잖아요. 다 봤으니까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진짜 이쁜 꽃으로 골라서 이쁜 꽃으로 6개 그렇게 해서 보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우리 꽃님들 이렇게 예쁜 꽃 보고 또 우리 젊은 분들은 링크 따라 들어가면은 이제 쿠폰 할인 가격이 그렇게 해서 5만 원에 구매할 수가 있고요. 우리 또 우리 저 같은 또 시니어 분들, 우리 시니어님들은 제가 이제 전화번호 전화번호 또 위에 댓글란에 전화번호 또 다 달아놓잖아요. 주소하고 그 전화번호 보시고 댓글로 문자로 이렇게 구매한다고 문자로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사장님이 문자 확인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전화번호 다 댓글란 또 밑에도 링크랑 다 달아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5월에 이제 마지막 제라늄 이렇게 6개들이 해갖고 택배비 포함해서 이렇게 5만원에 이렇게 나가는 거 이렇게 제라늄 구매하시면 되고요. 요렇습니다. 요런 제라늄도 있어요. 이름표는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많은 양을 출하하기 때문에 이름 일일이 뭐 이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무작위로 그냥 저기 랜덤으로 이렇게 품종은 다 6개 다 틀리게 랜덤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름 다 가르쳐 달라는데 그 점 일일이 이름 말 못하는 거 죄송하고요. 많은 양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 랜덤으로 6개 다 틀린 품종으로 6개 간다는 거 그렇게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제라늄에 와서 이렇게 간단하게 또 이렇게 찍어 보아요. 꽃이 유럽 제라늄은 너무나 잘 다 알아주세요. 우리 그 저기 지인이 그 저기 저기 다육하우스님 여기 지인분이 여기 구독자님이 여기 대구에 사셔가지고 다육하우스님한테 이 꽃을 선물을 했나 봐요. 선물을. 그랬는데 꽃이 우리 하우스님이 너무너무 이쁘다. 예쁜제라늄 대구에서 온 예쁜 제라늄에서 선물 받은 제라늄 꽃 너무 이쁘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해주셨어요. 이렇게 제라늄 꽃 요렇게 6개들이 5만원에 이렇게 책정해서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또 5월달에 우리 예쁜제라늄 구매하셔서 우리 예쁜 꽃 보아요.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요. 우리 꽃님들이 제가 이 영상만 찍고 끊지 말고 꽃을 좀 보여달라 또 그런 분들이 또 계셔요. <laughs> 너무 또 휙휙 지나간다. 그래 또 저는 <laughs> 또 인사를 또 하고 말았네요. 꽃은 이렇습니다. 안 이쁜 꽃이 없어요. 이렇게. 꽃 좀 몇 점 보여드릴게요.
이런 꽃도 있습니다. 쨍한 꽃도 있고요. 또 흰 꽃 좋아하신다 하면 이런 흰 꽃도 있고요. 또 이런 한타색, 오렌지 색깔 이런 꽃도 있고요. 또 이런 색감의 꽃도 있습니다. 이런 색깔 그렇습니다. 흰 꽃 이런 색감도 있어요. 흰 꽃, 핑크 이런 꽃도 있습니다. 봄에 왔을 때는 진짜 절정이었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꽃이 많이 지고 또 피는 놈 피고 요렇게 있습니다. 흰 꽃. 아이고, 꽃 좀 보여주고 끊지 그냥 끊었네요. 이런 댓글이 좀 있어서 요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몇 점 보여줍니다. 그런 꽃도 있습니다. 꽃은 졌지만 요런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봤습니다. 이렇게 제라늄 농장의 판매장에 있는 예쁜 꽃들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한 박스가 가는 겁니다. 6개들이 이렇게 꽃대 물린 걸로 2개 이상은 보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2개 이상은 못해도 2개씩은 꽃대 물린 걸로 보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무거워. 요렇게 6개들이 요렇게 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에 요렇게 찍어봤습니다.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